어느 날 저녁이었다. 여느 때와 다르지 않게 그는 퇴근 후 말없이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다. 텔레비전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왔고 아내는 국을 데우며 소리쳤다. 된장찌개 조금 싱거워졌어. 내일은 다시 끓일게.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다. 습관처럼 고개를 끄덕였고 밥숟갈을 다시 들었다. 아내는 그 침묵이 낯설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익숙했다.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갔다. 육십 세 이후의 삶은 조용하다. 격정도, 욕망도, 때론 말조차 사라진다. 그러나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분명히 무언가가 꿈틀댄다. 아주 조용한 반란처럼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선생님, 그게 어머니가 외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어디에 말해야 할지 몰라서. 그 말에 나는 놀랐. 자식을 둔 어머니. 그것도 칠십을 넘긴 연세. 그런데 외도라니. 라는 순간 내 사고가 얼마나 관념에 갇혀 있었는지 깨달았다. 그녀는 오래전부터 외로웠. 남편은 건강을 잃었, 말수도 줄었다. 친구들은 하나둘 떠났고 자식들은 바빠서 얼굴 보기 어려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도서관에서 만난 남자와 커피를 마셨. 단둘이 앉아 커피를 마시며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 나이에 웃는 모습이 참 고우시네요. 그 말 한마디가 수십 년 동안 잠들어 있던 감정을 깨운 것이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외도는 젊은 남녀만의 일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이 외로움을 견디지 못할 때, 관계가 더 이상 살아있는 것이 아닐 때, 어딘가에서 조용히 피어나기 시작한다. 놀랍게도 최근의 심리학 연구들은 중년 이후의 여성들이 남성보다 외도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한다. 그 이유는 단순한 호기심이나 충동이 아니다. 오히려 정서적 결핍과 자기 존재의 회복 욕망. 그것이 핵심이었다. 외도가 전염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다. 듣기만 해도 황당한 소리 같지만 심리학은 이를 사회적 감염 social contagion이라 부른다. 당신의 친구, 당신의 자매, 또는 바로 옆 이웃이 외도 중이라면 그 이야기는 당신의 심리 안에 스며든다. 나도 괜찮은 걸까? 이 나이에도 누군가와 다시 설렐 수 있을까? 그 질문은 생각보다 빠르게 마음을 흔든다. 하나의 사례가 있다. 서울 송파구에서 조그마한 꽃가게를 운영하는 육십삼 세 여성 이명숙 씨. 그녀는 남편과의 사이가 아주 원만해 보였다. 그러나 그녀의 말은 달랐다. 남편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요. 몇 년 전부터는 제 생일도 몰라요. 말도 안 해요. 나도 그냥 사람이 아니고 집안의 가구 같아요. 그녀는 어느 날 꽃을 사러 온 단골 손님에게 작은 쪽지를 건넸다. 커피 혹시 같이 하실래요? 그 한 문장 속에는 수십 년의 침묵이 녹아 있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심리학자 벤저민 쿠퍼는 말한다. 인간의 외도는 도덕적 결함이 아니라 종종 생존의 문제다. 그 말은 어쩌면 냉정하다. 그러나 동시에 깊은 진실을 담고 있다. 중년 이후의 삶이 조용히 가라앉을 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다시 살아있는 느낌을 찾아 나선다. 그것이 비난받을 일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이해받아야 할 감정일 수도 있다. 또 다른 이야기다. 경북 안동의 육십팔 세 여성. 이름은 이정옥 씨라고 하자. 그녀는 사십 년간 한 남자와 살아왔다. 그러나 남편은 은퇴 후 점점 변해갔다. 말수가 줄고 무기력해졌고 오히려 자식들에게만 관심을 쏟았다. 그녀는 자신이 잊혀진 존재처럼 느껴졌다고 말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지역 문화센터에서 도자기를 배우기 시작했다. 그곳에서 강사였던 한 남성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그녀는 말한다. 그 사람은 내 얘기를 정말 들어줬어요. 그냥 아무 판단 없이 들어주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 그 대화들이 쌓이면서 그녀의 마음 한켠에서 어떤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불륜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감정의 복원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그러나 그 무엇보다 그녀는 자신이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제 우리는 묻는다. 왜 여성들은 나이가 들수록 외도에 더 끌리게 되는가? 그리고 그건 정말 전염되는 것일까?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우리의 삶 속 아주 조용한 균열 속에 숨어 있다. 한때는 부부였고 한때는 연인이었지만 이제는 그저 집안에 나란히 있는 침묵의 두 존재가 되어버린 그 순간들. 외도는 불행의 씨앗일 수 있다. 그러나 모든 외도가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건 아니다. 어떤 외도는 분노에서 시작되고 어떤 외도는 무관심에서 태어난다. 그리고 어떤 외도는 오직 사랑받고 싶은 잊힌 존재로서의 몸부림이다. 우리는 흔히 외도를 개인의 도덕성 문제라고 생각한다. 그 사람이 잘못했지. 참을성을 못 참은 거야. 그렇게 말하고 나면 우리는 어쩐지 안도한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내 옆 사람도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하지만 심리학은 이렇게 말한다. 외도는 하나의 감정적 전염이다. 그건 바이러스처럼 조용히 퍼지며 어느 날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를 틀고 앉는다. 이천십삼 년 브라운 대학교에서 진행된 장기 심리연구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이혼한 친구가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이혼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나 더 높다. 게다가 친구의 친구가 이혼했을 경우에도 그 영향은 삼십삼 퍼센트나 증가한다. 결혼이라는 제도가 개인의 선택 같지만 사실은 관계의 생태계 안에서 균형을 이루는 사회적 구조물이었다는 이야기다. 외도도 마찬가지다. 내 친구가, 내 자매가, 심지어 이웃이 다시 사랑을 시작했다고 말할 때 그 감정은 나의 내면을 흔든다. 그녀가 했으니 나도 해도 된다는 정당화가 아니라 이 나이에도 아직 그런 일이 가능하단 말인가 하는 잊고 살았던 감정이 되살아나는 것. 이름을 밝힐 수 없는 육십일 세 여성의 이야기다. 경기도 광주의 한 노인복지센터에서 미술치료 수업을 함께 듣던 친구가 있었다. 그 친구는 오십팔 세에 재혼했고 지금의 남편과 손을 꼭 잡고 시장에 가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었다. 그녀는 말했. 그걸 보는데 괜히 내가 바보 같더라고요. 나는 뭐 했나 싶고 그냥 이렇게 늙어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었더라고요. 그 순간 그녀도 변하기 시작했다. 옷차림이 달라졌고 머리를 염색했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시도했다. 그리고 결국 그녀도 누군가와 감정을 나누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감정의 전염이다. 도덕의 잣대를 들이대기 전에 우리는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를 보아야 한다. 그 시작은 항상 나도 살고 싶다는 작은 갈망이었다. 심리학자 허버트 켈러는 말한다. 관계란 오직 대화와 의미를 통해 생존한다. 그 말은 단순히 말이 통하냐의 문제가 아니다. 상대가 내 마음의 움직임을 포착하느냐, 내 안에 사는 어떤 감정을 알아봐 주느냐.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곁에 누가 있어도 외롭. 외로움은 가장 깊은 감정이다. 그것은 굶주림보다, 통증보다 강하다. 그리고 우리는 그 외로움을 해소하기 위해 때때로 옳지 않은 길을 향한다. 그 길이 외도일 수도 있고, 혹은 내 삶의 마지막 선택지처럼 보이기도 한다. 한 지방도시에서 상담을 하는 지인이 있다. 그는 말한다. 요즘 육십 대 여성분들 중에도 남편의 외도보다 자신의 감정 문제로 찾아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 내가 이 사람과 왜 사는지 모르겠다. 그냥 같이 늙는 게 맞나 이런 이야기요.
그러면서 그는 한 사례를 들려줬다. 칠십 세 여성. 세 번이나 상담을 미루다 결국 눈물을 터뜨리며 이렇게 말했다. 그 사람도 외도를 했어요. 근데 왜 나는 그걸 이해하려고 했을까요? 이제 와서 보니 나도 외도를 하고 싶었나 봐요. 그 사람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그냥 나도 한 번쯤 내 마음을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외도는 외로움의 또 다른 얼굴이다. 그리고 그것은 전염된다는 표현보다 공명된다는 말이 더 정확할지도 모른다. 누군가가 자신의 감정을 용기 내어 표현했을 때 그 감정이 내 마음 속에서도 울려 퍼지기 시작하는 것. 우리는 물어야 한다. 왜 그렇게 많은 관계들이 중년 이후에 조용히 무너지는가? 왜 사랑은 결혼이라는 이름 아래 그렇게 말라가는가? 답은 단순하다. 우리는 서로에게서 더 이상 듣지 않고 더 이상 말하지 않기 때문이다. 말은 무너진 관계를 세울 수 있다. 그러나 그 말을 꺼내기까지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리고 때로는 그 사이에 외도라는 선택이 벌어지고 만다. 외도는 한순간의 실수일 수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그것은 오랜 시간 누적된 침묵의 결과다. 그 침묵 속에서 관계는 부패하고 그 부패는 감정의 결핍을 불러오며 결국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다른 곳에서 자신을 찾기 시작한다. 이야기를 다시 돌려보자. 일부에서 만난 이명숙 씨. 그녀는 지금도 남편과 살고 있다. 그러나 그녀의 말은 잊히지 않는다. 나는 다른 사람을 만났고 그 사람과 오래 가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 일을 겪고 나서야 남편에게도 처음으로 마음속 이야기를 했어요. 나도 외로웠어. 그 말 하나로 우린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외도는 끝이 아닐 수도 있다. 그건 관계를 다시 들여다보게 하는 신호일 수 있고 스스로의 감정을 되찾는 몸부림일 수 있다. 우리는 그저 비난하기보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의 실체를 바라보아야 한다. 삶은 다시 시작될 수 있을까? 이미 오래된 냄비처럼 들러붙은 상처와 무뎌진 말들. 서로를 바라보지 않은 채 흘러간 세월 속에서도 무언가를 회복할 수 있을까? 나는 수없이 그 질문을 받았다. 이제 와서 다시 시작이 가능할까요? 나는 늘 같은 대답을 한다. 가능하다고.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나에서부터 일어난다고. 서울 서대문구에 사는 육십오 세의 이경순 씨는 남편과 삼십팔 년을 살았다. 그녀의 말투는 조용했다. 말끝이 흐렸고 눈빛은 무채색이었다. 우린 대화가 없어요. 식사는 각자 하고 잠은 같은 방에서 자지만 등을 돌리고 자요. 가끔 말해요. 거 죽지도 않고 오래 산다고. 그게 대화의 전부예요. 그녀는 어느 날 마음이 너무 답답해 혼자 영화관에 갔다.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노년의 부부가 손을 꼭 잡고 있는 걸 보고 괜히 눈물이 났다고 했다. 나는 왜 이토록 오래 함께 했는데 이토록 멀까? 그 질문이 그녀의 가슴을 찔렀다. 상담을 시작한 그녀는 처음엔 남편의 무관심을 원망했다. 그러다 조금씩 자신의 감정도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다. 사실 나도 내 감정을 오랫동안 모른 척했어요. 화도 슬픔도 얘기해봤자 뭐하나 싶어서 그녀는 매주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그 일기 속에는 처음으로 등장하는 감정의 단어들이 있었다. 나는 외롭다. 나는 다시 사랑받고 싶다. 나는 사라지고 싶지 않다. And I now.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자신을 무시하고 살아왔다. 자식에게 양보하고 배우자에게 참으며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흙처럼 밟고 지나왔다. 그러나 관계의 회복은 상대가 먼저 변하는 데서 시작되지 않는다. 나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데서부터, 그 감정을 말로 꺼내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심리학자 수전 존스는 말한다. 감정은 관계의 실체다. 감정을 말하지 않으면 관계는 거짓이 된다. 칠십 세가 넘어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한 여성은 이렇게 말했다. 남편에게 울면서 말했어요. 나도 그냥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듣고 싶었어. 당신이 안 해줘서가 아니라 나도 그런 감정을 느끼며 살고 싶었어. 그 말 한마디 하고 나니 남편이 처음으로 내 손을 잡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이야기를 들어보자. 강원도 원주에서 육십칠 세의 이현주 씨. 남편은 항상 일밖에 몰랐. 은퇴 후에도 여전히 사업 모임에 다니고 집에 오면 말이 없었. 그녀는 수년간 감정을 꾹꾹 눌러 담고 살았. 그러다 어느 날 문화센터에서 글쓰기 수업을 듣고 나서부터 자신의 마음을 종이에 풀어내기 시작했다. 수업의 마지막 날, 그녀는 남편에게 편지를 써주었다. 나는 당신이 필요해요. 그런데 당신은 항상 너무 멀어요. 당신의 손을 한 번만 다시 잡을 수 있다면 그게 내 생애 가장 따뜻한 순간이 될 거예요. 남편은 그 편지를 소리내어 읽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아내의 손을 잡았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산책을 다시 시작했다. 매일 저녁 아무 말 없이 걷는 것부터. 외도는 결과일 뿐이다. 그 앞에는 수많은 신호와 묵인된 침묵이 있다. 그 침묵을 걷어내는 일은 누군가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먼저 받아들이는 것이다. 관계는 언어로 쌓이고 감정으로 유지되며 행동으로 살아난다. 중년 이후에도 우리는 충분히 다시 사랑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지금 옆에 있는 사람과 다시 시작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질문을 해보자. 당신은 지금 누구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요? 당신이 가장 숨기고 있는 감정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외도든, 사랑이든, 결핍이든, 단절이든 그 말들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조금씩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유혹이 있다. 젊을 때는 미래라는 이름의 불확실함이 유혹이고, 중년 이후에는 잊힌 존재로 살아가는 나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유혹이다. 외도라는 행위는 그 유혹의 한 방식일 뿐이다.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 왜 내가 그 유혹에 흔들렸는가? 그 진짜 이유를 들여다보는 일이다. 어느 날 한 여성과 인터뷰를 했. 칠십 세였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저는 외도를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늘 그 충동은 있었어요. 누구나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다만 그걸 넘어서기 위해 나는 나 자신과 오랫동안 대화를 했어요. 그녀는 혼잣말처럼 덧붙였다. 내가 나를 배신하지 말자고 스스로에게 자주 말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은 오직 윤리나 도덕의 문제가 아니다. 자기 존재의 존엄을 지키는 일이다. 우리는 중년 이후에야 비로소 깨닫는다. 그동안 남을 위해 살아왔다는 것, 자식의 인생, 남편의 건강, 가정의 안정을 위해 내 마음의 목소리를 묻고 살아왔다는 것. 그래서 중년 이후 어느 날 문득 이제는 나를 살아도 되는 걸까? 라는 작고 떨리는 질문이 가슴 속에서 피어난다. 그 질문은 존엄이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외도를 통해서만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외도는 그 존엄을 다시 잃는 길일 수도 있다. 진짜 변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자기 자신에게 하는 정직한 질문. 그 질문에 기꺼이 답해주는 용기. 그게 삶을 바꾼다. 한 여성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오랫동안 남편이 나를 외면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사람은 나에게 아무 감정도 없다고 믿었어요. 근데 내가 먼저 나를 외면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녀는 어느 날부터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다. 오늘은 뭐가 괜찮았니? 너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그 조용한 자기 위로는 외로움을 넘어 자존의 감정을 회복하게 했다. 우리 사회는 아직도 중년 이후에 사랑을 경멸하거나 조롱한다. 그러나 사랑은 나이와 상관이 없다. 다만 그 사랑이 무엇을 향해 가는지가 다를 뿐이다. 젊은 날의 사랑은 욕망과 기대에서 시작되지만 중년의 사랑은 회복과 이해, 용서와 존엄의 감정에서 다시 태어난다. 그 사랑은 반드시 새로운 상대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그것이 다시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바꾼다. 심리학자 테리 리얼은 말했다. 중년의 사랑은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 상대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면 관계는 그 이해만큼 성장한다. 이해는 사소한 습관에서 비롯된다. 상대의 말투, 표정, 침묵의 이유, 그리고 그 뒤에 숨은 감정들. 남편이 어느 날 말없이 창밖을 보며 앉아있을 때 그는 아무 생각 없는 것이 아니다. 말로 꺼내지 못한 아픔과 피로, 혹은 자기 인생이 잘 살아졌는지를 되묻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 침묵을 이해하는 일, 그 침묵을 말로 꺼내지 않아도 존재로 안아주는 일, 그것이 나이든 사랑의 방식이다. 나는 수없이 보아왔다. 팔십 세에도 구십 세에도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웃는 부부들을. 그들에겐 더 이상 격정은 없. 하지만 그들의 눈빛은 서로를 오래 바라본 사람만이 가진 깊은 정서의 언어를 품고 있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자. 이 나이에 사랑은 가능한가요? 외도를 하고 싶은 감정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사랑은 언제나 가능하다. 다만 그 사랑을 상처를 메우는 도구로 삼지 마시라. 그것은 또 다른 상처를 남길 뿐이다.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당신이 당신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다시 바라보는 연습을 시작해야 한다. 그 연습은 어렵. 하지만 그것이 외도의 유혹보다 훨씬 깊고 훨씬 오래가는 사랑을 만들어준다. 끝으로 당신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 당신의 감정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느끼는 외로움, 설렘, 갈망은 당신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의 방향을 당신의 존엄이 지키는 방식으로 풀어가십시오. 사랑받고 싶은 당신, 그 사랑을 새로 시작하고 싶은 당신, 그리고 여전히 누군가를 기다리는 당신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의 당신도 여전히 사랑받기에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어루만졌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누군가에게 당신의 목소리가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시 사랑받을 수 있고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 사실 하나만은 잊지 말아주세요. 고맙습니다.